이 아이의 이름은 나무도령.
어디 보자. 손도 둘?
어?
발도 둘?
어?
어? 귀도 둘인데? 어, 난 뭐가 이상한지 모르겠는걸?
아, 이 아이의 아빠는 커다란, 아주 커다란 나무거든.
아?
얼마만큼 큰가 하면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빙 둘러도 손끝이 닿지 않을 정도로 큰, 발 들고 백 번을 뛰어도 닿지 않을 정도로
큰 나무가 우리 아빠야.
너네 아빠는 뭘 할 수 있는데?
어, 우리 아빠는!
우리 아빠는 두 팔이 있어서 날 이렇게 안아줄 수도 있고 또 두 귀가 있어서 내가 아빠 하고 부르면 얼른 듣고 달려와서 날 일으켜줘. 너네 아빠도 할 수 있어?
우리 아빠는
<laughs> 못한대요.
아빠는 왜 나랑 다른 거예요? 나는 왜 아빠랑 다를까요?
아들아, 아빠는 다른 아빠들처럼 두 다리는 없지만 널 위해 이 높은 나뭇가지 위를 올려 더 넓은 세상을 보게 할 수 있잖니.
마을 어른들이 내일 너네 아빠 나무 자르러 온대.
어, 어, 안 돼! 아, 우리 아빠 절대 안 돼!
쓸모없어 버려진 것들의 눈물아, 너 피 흘려 홍수가 되어라.
빗물이 발목까지 차박차박 차박차박 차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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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박.
늘 그랬던 것처럼 아빠에게 꼭 매달려. 그럼 아빠가 널 데리고 이 세상을 보여줄게.
아빠! 나는 자기 개미가 보여요. 아빠, 우리 도와줘요. 처음부터 이렇게 크게 태어났다고? 아, 그건 우리랑 같은데. 그, 어? 어, 모기다. 어, 날다가 지쳐서 물에 빠지려고 하네. 같이 가자. 찌! 어, 아, 왜? 나는 이 개미랑도 멧돼지랑도 친구가 되었는걸? 모기라고 해서 친구가 되지 못할 건 뭐야? 자, 손 잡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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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살았다, 살았어.
내 손 잡아!
나 혼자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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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이다!
아, 섬이다.
아, 드디어 찾았다! <laughs> 아빠, 드디어 찾았어요!
야,
아, 살았다! 신난다, 신나! 아, 아빠! 아, 빨리 가자니까요!
아빠?
아들아, 어, 아빠는 갈 수 없어.
왜요?
안아주고 싶은 내 아이, 달려가 안아주고 싶은 내 아이.
숲을 만들고 싶어. 우리 아빠를 닮은 가장 큰 숲. 너희도 함께 해줄래?
그래.
그래, 가자! 우리들만의 숲을 만들자!
<laughs> 가자! 여, 여신님! 그러면 우리 내기를 해요.
절대 하지 못할걸.
어떻게 피면 좋을까?
저 씨앗은 썩은 씨앗인데. <laughs> 바보같이 그것도 모르고 어디 한번 맛 좀 봐라. 앞으로 이 세상은 너희들의 것이 되었노라.
신난다. 우리가 해냈어.
우린 나무야, 우린 꽃이야, 우리 같이 살아갈 세상 함께 싹을 틔우자. 무럭무럭 자라서 남과 다른 빛깔로 서로 다른 모습으로 우리만의 숲을 만들자.
이렇게 나무도령과 친구들은 새로운 산섬에서 살아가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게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이랍니다.
여기 보이니, 여기 보이니, 이 세상이란 아름다운 숲 이제야 보여. 서로가 보여. 남과 다른 빛깔에 서로 다른 모습에 아름다운 우리 우리가 여기.